야, 그럼 이거, 아, 진작 이걸 해야 될걸.
They'll never know I'm here.
아이. 야, 엄청 빠르네. 시간을 버네, 시간을 벌어. 어차피 전투할 때만 조금 그런 거고. 잠시만요. 오케이. 자,
Gods keep you.
위에 유령이 있었습니다만 처치했습니다. 어우, 야, 1000에, 2000에 5000. 건축을 시작한답니다, 이제. 뭔가 새로, 잠깐만요. 새로운, 뭐, 집이, 뭐야, 어디 갔어?
Hey there.
바뀌었나, 이제? 어우, 바뀌었습니다.
Sure.
이제는 거기서, 이제 새로운 데로, 니아가 이제 술집인데?
Margaret's fire casts light in dark places.
오, 주인인데요, 이제 주인. 그럼 거래 좀 하겠습니다. 아, 이런 것들 좀 팔고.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유니크 빼고는 다 필요 없어요. 개인적으로. 그냥 느낌상, 잠깐만, 이거 뭐지, 이거? 터번 필요 없죠. 거래했죠. 그 다음에, 야영장비 2개. 저 거래해주고, <clears throat> 모험가 됐죠. 얘한테 뭘 물어봤는데, 야, 이거 이렇게 빠른 거를 이걸 진작에 알아놓을걸. 그 위층에 뭐가 있지? <clears throat> 야, 뭐 건축하고 있구나. <clears throat> 자, 이제 여기는 깼죠. 이제, 자, 그 브로큰베리 가서 여기 퀘스트 나머지 있던 거 좀 정리하고. <clears throat> 진작 이걸 쓸걸. 아, 이렇게 빠른데. 야, 얘 누구지? 선원. 여기 좀 퀘스트가 조금 몇 개 더 있는데, 이게 맞다. 물이 빠졌을 때 이게, 잠깐만요. 아침이면 여기 물이 빠진다 그러는데. 진짜네? 오, 됐다.
Light, flame, and sound.
이게 뭐야 이거?
We'll keep to ourselves.
비블라이트? 정지다. 이거는 뭐 공격해줘도 되죠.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이거 이렇게 한두 명 정도는
I'll teach you a...
아니마트 정도, 이런 애들이야 뭐. 뭔진 모르지만
Sure.
Be cautious. Be constant.
이쪽으로 갈 수가 있나? 못 가죠. <clears throat> 여기 낮은 뭐 물가에 뭐 그 있다 그랬어요. 무슨 조각 같은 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지 이게? 아, 잉그의 셉터 자루. 이거 몇 개 있죠? 다시 있다. 세 개인가? 세 개인가 있다 그랬죠? 아니네 이건. 아, 이거 빠른 모드니까 되게 편하다. 저기 있다. 뭐야 이거? 오케이. 셉터. 가졌나? 안 가졌죠? 두 개. 마지막 하나 남았죠 이제? 눌러놓고 가야 되겠어. 밤, 뭐 있다.
And what do we have here?
이거 뭐지 이거? 이건 돌이고. 못 가고. 빨리 가도 되지 이렇게. 쭉쭉쭉쭉. 야, 이렇게 빨리 가는 거를. 야, 이거 시간을 단축할 수 있네.
And what does the
이건 뭐지 이건? 아니마트? 자, 일단은 이건 아니마트는 조금 강할 수가 있으니까 얘 가고, 그 다음에 2번이 이걸로 보내고, 3번이, 4번이, 아, 이거 캠핑을 안 해갖고, 야, 이거 씨, 방어 서클 딱. 그 다음에 5번이 이렇게 하고, 6번이 야, 이거 되면 안 돼?
Mm-hmm.
자, 이거 빨리 빨리 공격합시다. 이거 너는 이거 공격해. 그래, 이걸 공격하는 게 낫겠다. 이제 워낙에 지금 레벨이 그렇게 낮은 레벨이 아니라서 이 퀘스트 정도 할 정도는 낮은 레벨이 아닙니다.
Can't get a good shot.
그래서 나름 괜찮아요. 이 퀘스트 깨는데,
There's something you don't see every day.
이거 뭐 있다, 있다. 자, 이거 뭐 있네. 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게 마지막 그건가 봅니다. 세 조각. 맞습니다. 자, 세토 조각을 들고 이마트에 가십시오. 이마트를. 그쵸, 이마트를. 근데 낮에만 이렇게 할 수 있고 밤에는 안 된다 그랬어. 저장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전홀에서 벤시 끝났죠. 그 다음에 지금 내가 한 게 부서진 신앙의 파편, 이게 아니죠? 뭐였지? 불멸 헤리티지? 아닌데? 뭐였지? 하트레 하우스의 은자, 이거 아니고, 은밀한 화물, 이마틀이 알고 있을 것이다. 늙은 선원이 이마트를 만났다. 이마틀한테 가고, 그 다음에 이마트를 찾읍시다. 이마틀이 어딨지? 이마틀이 어디지? 이마틀이 어딨지? 기억이 안 나네. 빨리빨리 찾읍시다. 야, 빨라 빨라 빨라. 뭐 이마트를 찾는 거야. 뭐 여기였으니까 이 퀘스트니까 여기 어딘가 있을 건데. 네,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 짐바리? 아니, 짐바리가 아니라 마미야, 빅덤지. 뭐지 이거? 어딨지? <clears throat> 여기 아니야.
자, 그럼 바로 그 걔가 어디 있지? 어딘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빨리빨리 움직입시다. 역시 두 배의 기능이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야, 이렇게 빠르잖아? 아, 진작에 이걸 알았으면. 빨라 빨라. 여기 안에 있나? 여기는 오다 집인데, 여기는 그 여자 집인데. 그쵸? 여자 집이에요. 그러면 베일리안 무역회사, 저기 내가 저기 다 조졌죠? 여기 조졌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아무도 없어. 야, 이거 씨. 아, 이런 거 좀 <clears throat> 애들 위치나 좀 나왔었으면 좋았을걸.
Aloth, never before have I met an Aedyran man so hesitant to speak his mind.
I'm not hesitant, I just, like to consider my words carefully.
없어. 여기는 걔네 죽인대잖아. 여기 이쪽에 있나?
You should really hear yourself talk, amigo.
이쪽 어디에 있는 건가, 걔가? 마르세노고 얘는 여기 없어. 미치겠네. 이렇게 헤매면 안 되는데. 그럼 여기 흉가랑 콜페그는 내가 죽였고 사람이 없는데? 여기에 있다는데? 저 노래도 그렇잖아 지금. 은밀한 화물, 이마틀. 이마틀이 없어. 이마틀이. 근데 위로 올라가 봅시다. <clears throat> 아니, 다 찾았는데 퀘스트를 포기한다는 게 너무 아깝잖아. 이마틀이 누군지 모르겠네. 얘는 아니고.
이마트를 찾으러 갑시다. 이마트를. 위치를 모르겠네, 이마트를. 아니, 내가 퀘스트 받은 사람 <clears throat> 기억을 못하겠네. 이런 데 있나? <clears throat> 좋아, 느낌이 왔어. 여긴가? 이보시오. 여기 내가 조졌던 데죠. 야, 이마트리 <clears throat> 야, 이마트리 기억이 안 난다. 여긴가? 흉가? 설마? 에이, 아니겠지. 얘인가? 얘는 콜팩을 내가 훔친 두드려준 애잖아. 이마틀 죽었나? 그럴 리가 없는데. 여기 있나? 여기는 그건데, 그 중독자들 많은데. 이상하네. 야, 일단은 뭐 브레큰베리 1번 제일 첫 번째 갔던 데죠. 브레큰베리. 야, 희한하네. 야, 희한하네. 여기가 일단 갑시다. 브레큰베리 검게 탄 술통, 그 뭐죠? 거기 술집. 우리 예전에 그 가스빙경 그 끄나풀들이랑 한번 붙었던데. 야, 이거 좋다. 여기 저기 저 여기 가문이랑 굉장히 사이 좋습니다. 여기 얘네 가문이랑 호영호제, 예, 도미넬 가문하고 저 호영호제 합니다 지금.
여기 2층에 가면 그 선장이 있는데. <clears throat> 아, 진짜 빨라서 좋다. 와, 이거 2배 속도로 하니까. 뭐 전투할 때는 조금 그럴 수 있지만 제 아니죠? 아, 메오이드 얘가죠? 아니네. 뭐 그럼 모르겠습니다. 자, 갑시다. 그럼 꼬맹이 찾으러. 여기로 가, 여기로 가자. 어차피 이거 순간 공간 이동 되니까. 야, 이렇게 빨리 갈 수 있는 거를 그냥. 온두라스 기프트. 이제 마지막입니다. 꼬맹이. 자, 이마틀. 여기 애들 있지 않았나? 잠깐만요. 이마틀, 이마틀. 아, 여기 있다. 아이, 여기 있네, 이 자식.
Hail, traveler.
자, 3개 조각 가져갔습니다. 자, 뭐야 이게? <clears throat> 잘 들어봐. 자네가 생각만 있다면 이 마지막 조각을 줄 건데 말이야. 200, 아, 200파트 좋아. 그러면 이거를 가져다 줘야죠. 자, 그러면 셉터 조각을 브레큰베리 요양원의 난스에게 전달하십시오. 난스한테. 자, 브레큰베리의 난스가, 잠시만요.
요양원, 그쵸. 요양원에 있죠. 자, 우리는 이거 뭐 난스가 하면 뭐 물건을 이렇게 뭐 scepter 조각을 만들어 주겠죠. 근데 이거 우리가 scepter를 만약 그게 무기라면, 잠깐만요. 우리가 필요한가? 쓰나? 난스.
Hail, traveler.
자, 이마트리 잘 보냈습니다. scepter 조각. 볼까? 오, 500에 사겠네. 통찰. 이마틀보단 예리하다 이건가? 실은 내가 이 scepter를 수리할 수 있다네. 물론 깨지긴 했지만 조각들이 다 상태가 좋거든. 잠깐만. 1800판테 이 세트를 갖느냐? 어떻게 하지? 일단 아이템인데, 잠깐만, 일단 깎아봅시다. 1500. 그럼 1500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자, 삽시다. 자, 봅시다. 자, 은밀함을 끝났죠. 이 scepter 이겁니다. 이거 잉그위스 scepter. 속도가 20%가 있어요. 근데 scepter를 쓰는 사람이 없죠. 얘가 scepter 쓰나? 아, scepter인데? 이걸로 해야 되겠다. 이게 훨씬 좋은데? 얘가 쓰면 되겠네. 얘가. 오, 좋아. 자, 그럼 저널에서 이제 끝났죠. 그래서 지금 은밀한 함물도 끝났습니다. 퀘스트가 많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가야 될 게, 일단, 저장을 하고, 이제, 그 레드릭을 가지 말고, <clears throat> 그 헤리티지, 남아있는, 그 레드릭은 어차피 전투니까, 그 퀘스트를 좀 진행하기 위해서 헤리티지 힐로 가겠습니다. 헤리티지. 잠깐만요. 야, 이거 좋다. 빠르니까. 잠깐만요. 여기서 캠핑이 안 되죠. 이쪽은 안 됩니다. 캠핑이.
헤리티지 힐 가기 전에 <clears throat> 아데론 다리. 왜냐면 그 캠핑을 좀 하고 가려고요. 캠핑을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잠깐만, 여기 되나? 에헤, 여기도 안 되네. 아, 여기로 가볼까 한번? 여기서 될 수도 있으니까. 어차피 여기 갔다 오라 그랬으니까. 여기 그거야. 나 허가를 받았다고. 잠깐만. 캠핑. 된다. 얘도 치유 증강, 치유 증강, 치유 증강. 오케이. 휴식하기. 그렇죠. F5 저장 한번 해주고. 들어가라 그랬어.
Good day, stranger.
윌라가 보냈습니다. 사라진 경비들에 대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언급했던 사람이 자네로구먼. 그쵸? 이거 내가 퀘스트가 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무언가 이상한 게. 알겠습니다. 문 열렸죠. 실종된 경비병을 찾아야 됩니다.
Mm-hmm.
느낌이 전투를 많이 할 것 같아.
Sure.
원래대로 속도로 갑니다. 원래 속도로. 잠깐만. 예. 원래 속도. 잠깐만. 왜? 아, 레이 왔는가? 반갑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를 쭉 한번 훑어봐야 됩니다.
Whatever happened here,
뭐야? 왜 이게 불이 들어왔지? <gasps> 지금 뭐야 쟤네들은.
I'm glad we missed.
잠깐만요. 4번이 축복을 걸어줍시다. 우리 전투를 해야 되니까 기다렸다가 축복 걸고, 자, 다구리. 다구리. 이런 애들은 그냥 쳐도 돼. 굳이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갑시다. 때립시다. 잠깐만. 자, 아이템 잘 찾고.
Light, flame, and sound. We'll keep to ourselves.
왔어? 2배. 빠른 모드 활성화하고.
I shall be discreet.
역시 빨라야 돼.
There's something you don't see every day.
뭐야? 오케이, 뭐죠? 아, 학급 회복 물약.
자, 쭉 갑시다. 어차피 얘네들 찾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얘는 뭐 주나? 아니, 뭐 뼈? 이 뼈 뭐에다 쓰는 건데? 오, 여기 봐.
Consider it done. Give me a real challenge.
그냥 열 수 있죠. 에이, 일단 가져가. 뭐야 이거? 자식 이거. 다르굴. 나즈굴도 아니고. 공격. 야, 이게 공격해. 아, 이게 통로를 막았어. 오케이. 끝났습니다. 우리 성전사. 우리의 탱커.
Sure.
잠깐만요. 얘 또 있네. 레브넌트다. 레브넌트. 짜증난다. 오, 잠깐만. 이러면 좀 달라지지. 4번이 여기다 축복을 좀 걸어주고, 2번이 여기다가, 자, 2번 걸어주고, 6번이 가서 좀 싸워야 됩니다. 야, 좀 올라가, 일로. 이게 이렇게 싸우면 안 되지.
Yeah?
자, 근데 어차피 얘네들 다 나한테는 적수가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제 레벨이 있기 때문에 괜히 제가 헛짓거리 한 게 아니에요. 지금은 뭐,
Sure.
저기 또 뭐 있다. 일로와, 일로와. 좁아서 안 돼. 좁아서 안 돼. 좁아서 안 돼. 자, 굴. 자, 2번이죠. 2번이 깔끔하게 태워줍시다. 깔끔하게 태워. 태워. 자, 오케이. 자, 죽였습니다.
Sure.
자, 여기 또 있죠.
This calls for a subtle touch. Give me a real challenge.
짝. 뭐야 이거. 매직 아이템. 방어. 야, 주문에 대한 방어면 일단은 아이템이 지금 당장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여기 뭐가 있는데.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잠깐만. 저 뭐야? 여기도 뭐가 이 자물쇠를 해체하기 위해서는, 아, 그럼 열쇠가 없다는 얘기죠. 그럼 열쇠를 여기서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아드메스 하트렛? 잠깐만, 이거 뭐지? 헛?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여기 또 뭐지? 아유, 이거 뭐야? 뭐야? 당신이 들어오자 한 여자가 몸을 돌렸다. 그녀의 크고 창백한 눈은 무덤의 어둠에 당신 이미 죽었습니다. 당신은 유령이고 죽음에 이르겠습니다.